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도 남겨놓을 거니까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10월 30일 월요일이고요. 오늘 룸네트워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를 보시면 최근 일단 우리가 지지라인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단기간에 어느 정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다만 어제 조금 이 부분을 반납하는 모습이 나와줬죠. 그래서 오늘 움직임이 중요한데 최근 만들었던 반등을 다시 반납할 건지 아니면 어제 이 하락한 게 눌림목을 주고 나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이 개인들의 던지는 물량을 받아먹고 다시 올리려는 건지 이 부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지라인을 만들어 준다라면은 조금 길게 봤을 때는 이 지지와 저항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 안에서 당분간 움직이다가 다시 이 상단 라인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정말 빠르게 움직인다라면은 오늘 내일 안에도 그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겠죠. 이 룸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도 그 덩치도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이고 또 과반 이상의 거래가 업비트에서 이루어지는 이 김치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국내 세력들의 자금으로 인해서 이런 급등과 급락이 나오는 거고 시세 조정이 나오면서 움직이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파악해야지 우리가 고점에 물리지 않고 수익 보면서 비중 정리하고 나올 수 있겠죠. 제가 처음에 이렇게 1차 상승이 나왔을 때부터 말씀을 드렸었던 코인이었습니다. 이 기술적인 부분들을 잘 지켜가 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1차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가 피보나치 되돌림 수열을 이렇게 적용해 놨었고 고점 대비 얼마나 빠진 위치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가져갈 건지 이 부분을 확인했었습니다. 자, 이 피보나치 되돌림 수열에서는 통상적으로 이 382 라인과 618 라인이 가장 강한 저항과 지지 역할을 해주는데 룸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이 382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이 1차 상승의 고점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2차 상승을 이어간 거죠. 그리고 이 2차 상승이 나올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게 바로 이렇게 하락하는 와중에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정 이후에 이렇게 눌림목 이후에 다시 가져갈 건지 아니면 목표가에 도달했기 때문에 전부 덤핑하고 나가는 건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제가 당연히 이렇게 영상 찍을 여유가 이 당시에는 없었고 이걸 확인하자마자 가장 높은 곳에서 카톡방에서 매도 타점을 공유해 드렸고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여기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비중 정리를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카톡방에서는 당연히 이 룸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최근 이렇게 세력들에 의해서 급등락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 제가 저가에서 매수 타점도 추천해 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이 매도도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혼자서 불안해하지 마시고 어디서 타점 잡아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잡아드릴 거니까 이런 부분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참고하셔서 매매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코인의 평균 단가와 또 비중은 어떻게 나눠서 투자하고 계신지 포트폴리오 구성을 보고 제가 개별적으로 짜드릴 거고요. 이렇게 도움드리는 거 전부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타점도 마찬가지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 안심하시고 여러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6531-7908번 위에 제 전화번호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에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문자 전송이 힘드신 분들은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 있게 링크도 제가 남겨놨으니까 이 부분 통해서도 들어오셔서 제가 어떻게 이런 부분에서 도움 드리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신규로 들어갈 수 있는 타점이 나오는지 아니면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 물타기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2차 상승이 나올 때 이 상단 저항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어디까지 가져갈 건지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이런 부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미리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저는 다시 카톡방에서 여러분을 대응 도와드리고 상담 도와드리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